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우리로에 대해서 오랜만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한번 우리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요. 그 이후로 최근 들어서 이제 900원대 바닥 가격을 찍고 이제 한 1,400원대까지 주가가 오르면서 지난번에 그 유상증자한 가격보다는 올라선 상태입니다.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지금 현재 5G 투자가 국내는 거의 대부분 다 완료가 됐어요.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주요 도시들을 중심으로 해서 5G 투자가 거의 마무리됐고, 우리나라처럼 전국 단위의 5G 투자가 완료된 나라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게 그 투자 시기를 놓쳤기 때문에 5G에 대한 추가적인 투자보다는 기존 이 5G를 고도화하는 쪽으로 투자가 좀 이루어질 뿐 대대적인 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죠. 지금 6G 기술은 개발 중에 있기 때문에 아직 이걸 상업화하기에는 좀 어렵지만 아마도 상업화가 된다면 우리나라가 가장 먼저 좀 5G처럼 상업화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런 그 6G 통신의 광분배기가 사용되는데요. 그 광분배기를 이 우리로가 세계 1위로 만들고 있는 나름대로 경쟁력 있는 기술을 확보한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. 다만 이러한 6G 투자가 이제 미뤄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 기술 개발이 완료되지 않아서 이 미뤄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우리로 같은 경우는 관련 기술을 갖고 있어도 매출을 일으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. 하지만 이 우리로는 그 대신에 이 양자 암호통신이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양자통신이 가능하게 된 이런 그 단일 광자 검출기를 상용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이것도 이제 SKT와 함께 연구 개발을 해서 성공을 시킨 건데요. 이 양자 암호통신 분야는 SK텔레콤이 그 미래 먹거리로 말 그대로 이제 자율주행차나 자율주행 로봇 같은 것들을 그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양자 암호통신의 보안 기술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보안 기술을 그 상용하기 위해서는 단일 광자 검출기라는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. 이게 광통신 기기 중에 하나입니다. 부품인데 이거에 대해서 상용화를 할 수 있는 기술력 있는 제품을 만들어낸 것이죠. 이게 이제 SKT와 우리로가 협력을 해서 만들어낸 작품인데요. 그러다 보니 이러한 그 만들어진 이런 상용화된 것들을 일부 매출을 좀 일으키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양자암호통신이 이런 보편적인 기술로 발전하는 게 아니라 아직은 개발 초기이기 때문에 시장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
그래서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주력은 SI 사업입니다. SI 사업이라는 게 하드디스크, SSD 이런 것처럼 저희 저장 장치인데요. 이거를 갖고 유통을 해서 이제 돈을 버는 거죠. 웨스턴 디지털 거를 수입해 와서 유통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나마도 이제 이쪽에서 돈을 벌어줘서 그 광통신 사업부 주력 기술이지만 매출을 제대로 못 일으키고 있는, 그러니까 투자가 대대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실적이 좀 아쉬운 이쪽 분야를 좀 지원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자, 지금 3분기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 광분배기와 광과이어드 같은 경우는 매출이 겨우 9%, 11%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결국 SI 사업에서 이 IT 저장 장치를 수입해서 유통하는 게 79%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 SI 쪽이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래서 지금 매출 규모를 보면 역시나 이제 SI 쪽 이쪽이 가장 큰 것을 볼 수가 있고, 이거는 예전에도 마찬가지였지만 2022년에는 나름대로 이제 이쪽에 대한 수요가 많았지만 2023년 들어서 매출이 반토막이 난 걸 확인할 수가 있지요. 자, 그리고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전년과 비교해서도 매출이 많이 줄어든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영업손실은 작년과 비슷하게 한 24억대 적자를 기록하고 있고, 당기 순손실도 지금 24억대 적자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회사는 지금 최대주가 인피온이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사모펀드죠. 이 회사가 자산운용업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19.98%로 최대주를 차지하고 있고 그 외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23.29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인피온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 중에 413만 유주는 지난 2022년에 이 증자를 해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의무 보유기간이 올해 2024년 5월 2일 날 종료가 됐습니다. 즉 이 말은 이 413만 주는 언제든지 팔 수 있는 지분이라는 뜻이죠. 하지만 이제 경영권이 붙어있는 지분이기 때문에 이 경영권 프리미엄을 받고 팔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지금 현재 주가를 끌어올려야 하는 것이죠. 그리고 지난 2023년 9월 21일 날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해서 여기서 이제 그 신주를 발행한 것은 1년 동안 보호예수를 약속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대부분 다 올해 10월 20일 날 보호예수가 다 끝났습니다. 1년 보호예수가 끝나서 언제든지 매물로 나올 가능성이 크고 실제로도 매물화 됐을 가능성이 큰 것이죠. 지금 인피온 같은 경우는 박세철이라는 사람이 100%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박세철, 이 사람이 이제 2대 주로 있는 분인데 2.07%인데 인피온의 최대주죠. 즉 그래서 인피온이 경영권 매각을 한다고 그러면 이 박세철 씨 지분도 같이 매각될 거고 조창배 씨나 조성근 씨도 동반해서 매각할 가능성이 큽니다. 경영권 프리미엄을 인정받고 말이죠.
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 이 인피온이라는 회사는 자산운용업하고 투자자문업을 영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. 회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는 이 우리로라는 기술 회사를 통신 장비 쪽의 이 기술 회사를 인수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예전에 이제 유상증자 한 걸 보면 이게 이제 지난 2023년 9월 20일 날 납입을 한 이 물량인데요. 이게 대부분 10월 20일까지 보호예수가 되기로 했었기 때문에 2024년 10월 20일 날 보호예수가 풀린 물량입니다. 그래서 인피온도 한 416만 주를 배정받았고 박세철 씨도 135만 주, 그 외에 사내 이사들도 이제 이 배정을 받아서 보유하고 있죠. 그리고 퀀텀 포트폴리오 투자조합이라는 데서도 543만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쪽 우리로 같은 경우는 지금 퀀텀 얼라이언스라고 해서 SK텔레콤의 이 퀀텀 보안, 그러니까 양자 암호 보안 쪽 사업을 같이 하는 회사들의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. 여기 이제 꽤 우리로뿐만 아니라 엑스게이트나 KCS 이런 업체들도 같이 이런 상장사들인데 이름을 올리고 있어서 이 회사들도 최근 들어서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주가가 좀 잘 움직이는 업체들이죠. 그래서 이 양자 암호보안 쪽에 나름대로 경쟁력을 갖고 있고 실제로 SK텔레콤이 여기에 투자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매출을 좀 일으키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이 우리로 같은 경우는 지난번 보호예수가 풀린 9월달, 10월달 이때까지 주가가 많이 횡보를 하다가 그 이후로 보호예수가 완전히 해제된 이후에 주가가 다시 들썩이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, 실제로 우리로 같은 경우는 양자암호 관련한 테마 바람을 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. 그래서 이 SK텔레콤의 엑스퀀텀 이 양자암호 연합체에 가입이 되고 우리로가 실제로 거기에서 양자통신이 가능하게 된 이런 부품도 광통신 장비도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우리로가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는 건 사실입니다. 매출의 기여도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 관련된 기술을 갖고 있는 건 맞고, 양자통신이 시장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그에 대해 수혜를 받으면서 이런 수혜를 받으면 실적이 개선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. 그리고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작년하고 재작년에 유상증자한 지분을 투자해준 투자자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도 지금 주가를 최대한 끌어올릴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관련된 이 양자암호 관련된 보호, 이 호재성 재료들도 지금 시장에 많이 내놓고 있고, 그러한 재료들로 인해서 시장 내에서 양자암호 관련된 뉴스들이 나올 때마다 주가가 들썩이고 있는 것이죠. 그럼 무엇보다도 이 지금 최대주주로 있는 이쪽이 인피온하고 이 박세철 씨 이쪽이 갖고 있는 지분들 이런 것들을 뭐 더 경쟁력 있는 가격에 매각하기 위해서는 경영권 M&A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런 면들을 잘 보시면 이 우리로가 이 양자 암호 테마 바람을 타면서 최대한 주가를 끌어올리고 그 끌어올린 상태에서 경영권 매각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러한 그 양자암호 테마 바람을 제대로 타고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우리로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서 이제 양자암호가 2024년에 인공지능AI 바람, 그 오픈 AI가 일으켰던 생성형 인공지능 그 바람을 피운 것처럼 요번 2025년에는 양자 컴퓨터가 하나의 그 테마 바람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고, 특히나 양자 암호 보안 쪽은 실제로 SKT나 KT나 LG U+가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이 실적이 동반해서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런 부분을 주의 깊게 잘 보시면서 이런 우리로 같은 이런 통신 보안이나 통신 장비 쪽 이런 쪽들을 보시면 나름대로 의외로 좋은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